안녕하세요, 알았던 분입니다. 오늘은 인도에 살면서 좀 유용한 정보 같은 거를 좀 드리려고 해요. 어, 아무래도 인도에, 어, 인도에 산지 얼마 안 됐거나 이제 인도에 살아야 되는 분은 이제 좀 인도에서 삶을 좀 윤택하게 할 수 있는 이제 앱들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스마트폰으로 안 되는 게 없다 보니까 제가 스마트폰 어플만 몇 개 알아도 인도의 삶이 좀 더 윤택해질 수 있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이제 인도에서 사용하면 좋은 어플들, 저도 이제 이 년 차 정도 인도 생활 하다 보니까 이 앱들은 진짜 있으면은 진짜 삶이 몇 배는 윤택해지니까 이미 알고 계신 앱도 있겠지만 아마 모르시는 앱들도 있다면 한번 사용해 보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앱 위주로 알려드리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좀 더 인도에서 살면서 좀 더 물어볼 수 있는 곳이나 그런 곳이 좀 많이 필요하신 것 같아서 다음 시간에는 이제 한국인 커뮤니티, 이제 한국인 커뮤니티 같은 경우는 이제 네이버 카페나 이제 카카오톡 그룹, 이제 밴드 같은 경우가 있는데 어떻게 찾아가고 이제 이런 걸 알려드리고, 이제 이번 시간에는 이제 앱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가장 먼저 설명드린 앱들은 저도 지금 사용하고 있는 앱들이고, 이제 없으면은 진짜 불편함을 느낄 정도의 앱들이니까 안 써보신 분들은 한번 깔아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어, 가장 먼저 이제 교통에 대한 앱인데 아마 이 앱들은 진짜 인도에 오면 다 아마 가지고 계실 거예요. 이제 인도에는 이제 두 가지 앱이 있는데 이제 하나는 우버랑 올라가 있는데, 이제 우버나 올라는 이제, 어, 기본적으로 두 가지는 이제 활용성은 똑같죠. 이제 내가 차가 없어가지고 이제 택시 같은 거를 이제 부를 수 있는 서비스고, 이제 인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우버 비용이나 그런 게 굉장히 저렴해가지고 이제 대중교통 타듯이 이제 택시를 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차이점이 뭐냐, 올라는 이제 글로벌 기업 미국에서 만든 거고, 이제 올라는 이제 로컬 인도에서 만든 건데 기본적인 기능은 똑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올라 쪽이 가격이 좀 더 비싼 것 같아요. 이제 뭐 지역에 따라 뭐 시간에 따라 좀 다른데 제가 느끼기에는 이제 두 가지가 비슷한데 올라가 좀 비싼 것 같아가지고 저는 우버를 사용하고 있고요. 가끔 우버가 안 잡힐 때나 뭐 시간이 오래 걸릴 때 그때는 올라를 잡기도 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메신저 앱입니다. 어, 인도 같은 경우는 카카오톡이나 뭐 라인 같은 거를 거의 쓰지 않고 이제 왓츠앱을 쓰고 있는데, 왓츠앱은 진짜 순수한 메신저 앱이에요. 라인이나 카카오톡 같은 경우는 뭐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되게 앱 자체가 좀 헤비해지고 느린 경우가 있는데, 왓츠앱은 정말 메신저, 영상통화, 전화 세 가지만 딱 있다 보니까 카카오톡 빠르고 좀 안정성이 높은 것 같아요. 대부분 인도 사람들도 어, 왓츠앱을 쓰고 있고, 우리나라의 카카오톡 같은 느낌으로 이제 왓츠앱을 쓰고 있고, 대부분 이제 카카오톡을 안 가지고 있다 보니까 왓츠앱을 이제 인도 사람들하고 소통하려면 왓츠앱은 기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인도에 오시면 꼭 카카오톡 대신에 왓츠앱을 깔아서 사용하시는 게 아마 인도인들하고 소통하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세 번째는 이제 쇼핑에서 식생활 앱. 어, 예를 들어 우리나라가 컬리마켓인가 그런 마켓이 있는데, 인도 같은 경우는 좀 더 이제 코로나 사태가 터지고 나서 식자재나 그런 배달이 더 활성화되다 보니까 요즘, 어, 최근에 급성장한 앱인데, 이제, 이제 네 가지 정도를 쓰고 있어요. 하나는, 어, 비디데일리, 그리고 두 번째는, 어, 빅바스켓, 세 번째는 오피티, 정확히 제가 발음을 정확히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리시어스, 네 가지 앱을 쓰고 있는데, 첫 번째 말씀드린 이제 빅바스켓하고 비디데일리는 이제 식자재, 뭐 야채나 과일뿐만 아니라 뭐 생활용품 같은 거, 치약, 칫솔, 뭐 비누, 샴푸 그런 걸 전부 다 팔고 있어가지고, 진짜 요즘에는 마트를 가지 않아도 거의 오십 루피, 오십 루피면은 이제 한 육백 원 정도만 주면은 이제 집 앞까지 물건을 배달해 주다 보니까 이제 마트에 갈 필요 없이 다음 날이면 물건이 다 오니까 이제 마트에 갈 필요 없이 쉽게 물건을 구할 수 있고, 오티피 그런 식자재만 위주로 하고 있는 데인데 이제 과일이나 야채만 위주로 하고 있다 보니까 어 제가 느끼기에는 조금 더 신선한 것 같아요. 비비디 데일리나 빅바스켓도 물론 과일이나 야채를 하고 있는데 좀 더 가격도 싸고 오티피가 좀 더 신선한 것 같아서 이제 저는 과일이나 그런 걸 주문할 때는 이제 오피티를 쓰고 있고, 리시어스, 리시어스 같은 경우는 이제 육류, 해산물 그런 고기류만 취급을 하다 보니까 어 물론 말씀드린 거기는 바스켓이나 그런 데는 과일, 야채 뭐 그런 거 다 팔아, 고기도 다 팔고 그렇긴 한데 좀 리시어스 같은 게 좀 집중적으로 하다 보니까 저는 좀 더 신선하다고 느껴가지고 이제 고기나 뭐 그런 거는 이제 리시어스에서 주문하고 있고, 나머지 두 개는 야채나 과일 같은 경우는 오티피, 이제 생활용품 같은 경우는 빅바스켓이나 비디데일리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뭐 비디데일리 같은 경우는 다음날 아침 새벽에 출근하기 전에 물건이 이미 와 있어가지고 이제 과일이나, 어, 우유 같은 경우는 비디데일리 시키고 있고, 나머지는, 어, 고기는 리시어스, 오피피는 과일이나 야채, 이렇게 저는 주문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쇼핑 앱인데, 쇼핑 앱은 이제 인도도 생각보다 잘 돼 있어요. 배송도 금방 되고, 이제 인도의 쿠팡이나 위메프, 뭐 티몬 같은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이제 하나는 아마존, 다른 하나는 이제 플립카트, 두 가지가 있는데, 어, 두 가지 모두 동일한 쇼핑몰인데, 아마존은 이제 글로벌 기업 미국에서 만든 거고, 플립카트는 이제 인도 자체적인 쇼핑몰인데, 두 가지가 이 강인데 최근에는 이제 플립카트가 일 위고 아마존이 이 위다 보니까 뭐 배송이나 그런 거 다 비슷한데 가격적으로 좀 같은 물건이 좀 차이가 있어가지고 저는 두 개 다 비교해보고 산 쪽에서 사는 편이고, 뭐 배송 자체는 한 이틀, 인도 이렇게 땅이 큰데도 한 이틀, 길어야 삼 일이면은 물건이 대부분 도착하고, 그래서 저는 아주 유용하게 물건 살 때 쓰고 있고, 굳이 안 나가도 이제 집에서 간편하게 주문하면 바로 오니까.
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가지 모두 이제 비교하면서 가격 같은 거 비교하면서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 이제, 어, 이제 한국의 배달의 민족이나 뭐 요기요 같은 앱들인데, 이것도 진짜 코로나 이후로 진짜 엄청 커지고 뭐 다양한 기능들이 있어가지고 저 진짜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일단 가격이 싸요. 한국은 배달료 삼천 원 정도 받는데 여기는 오백 원 정도면 이제 뭐든지 다 배달해 주니까 저도 많이 쓰고 있고, 이제 대표적인 게 두 가지 있는데, 하나는 조마토, 다른 하나는 스위기, 두 가지가 있는데, 어, 대부분 기능은 배달앱은 다 똑같고, 배달 음식 시키는 건 배달의 민족이나 그런 거랑 똑같고, 다른 점이 있으면은 어, 조마토나 스위기는 이제 그런 게, 그런 게 있어요. 어, 커넥트라고 해서 내가 물건을 보내고 싶을 때 그냥 시계를 하나 보내고 싶다. 그럼 시계에 대해서 어디를 목적지를 찍어주면 기사가 와서 약간 퀵 같은 느낌으로 해주는데 가격이 굉장히 쌉니다. 자, 백 루피, 이백 루피 안에서 뭐 가까운데 뭐 한 십 킬로미터까지도 한 이백 루피 정도면은 금방 배달해주고, 이제 물건을 그냥 받아올 때도 거기서 이제 목적지 물건을 받아야 되는 곳에서 찍고 이제 내 집을 찍으면은 거기까지 배달해주는 시스템이 굉장히 잘 돼 있어가지고 이제 저도 가끔 사용하고 있긴 한데, 이제 문제는 이제 배달 기사들이 영어를 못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제 좀, 어, 힌디어가 가능한 분이 친구가 있거나 동료가 있으면은 부탁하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금방 배달해주고 가격도 싸기 때문에 저는 진짜 애용하고 있고요. 배달앱 같은 경우는 어, 진짜 일주일에도 한 네다섯 번 쓰는 것 같아요. 가격 자체가 싸니까.